그냥 그렇게 살면 돼. 인생은 별거 아니야. 진짜로. 누가 뭐 욕을 하거나 뒤에서 이러거나 그런 거나 그냥 내려놓으면 그런 마음이 그냥, 그냥 받아들여져. 받아들여지니까 그렇게 생각,
여기 엄청 많을 줄 알았는데 없네요.
그렇게 생각을 해. 뭐 또 내가 뭐, 뭐 시집을 못 갑니다. 뭐 장가를 못 갑니다. 그런 거 너무 흔들리면 안 돼. <laughs> 그 왜, 어, 대단히 중요해.
그게 운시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운시 굉장히 중요하다.
아, 아, 아,
이게 어떤 거에 문제, 자기가 평생 겪어야 될 문제들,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아, 그렇죠. 그게 문제점이야. 평생 문제점. 문제점이야.
운시가 문제점.
문제점.
네, 문제점.
어떻게 이렇게 머리가 탁탁 돌아가네.
아유, 웃겨.
자, 자, 관다라고 해.
관다가 문제야, 관다가.
그러면 남자 같은 경우 관타면, 사실은 관타면 뭐냐면, 이건 사실 바람둥이야.
관다야, 관다. 아유, 관세
왜? 여기 가서 자식 낳고, 여기 가서 자식 낳고, 여기 가서 자식 낳아야 되잖아.
그 자식 낳나?
아니, 낳지는, 아니, 나.
아니, 아니야. 나 그 생각도 의심을 했어요. 의심을 했다고.
여지를 주지 마세요.
아니, 아니야. 이십이 년 전에 갔으니까. 그런데 돈을 항상 없다고 하니까 돈이 들어오고 일주일도 안 돼서 돈이 없대.
어. 아, 그게 당연히 없지.
왜 관다라?
관다니까, 이게, 어, 없고, 어, 그럼 나가는 데가 있는 거지, 출처가.
그러니까 주 나가는 돈이 있다는 얘기잖아. 어, 근데 그 말을 안 하고 입을 샷다를 내려서 그래서 그걸 물었더니 오늘 보따리 싸갖고 간 거야.
아, 그러니까, <laughs> 그거는 이게 바람, 이게 사람, 사실은, 그러면, 이거, 나도 뭐야? 바람둥이야.
어.
바람둥이라는 게는 뭐야? 근처에 뭐가 많다는 거야? 여자가 많아요.
가보가 많잖아요.
가보가 많, 이게 여자 많아요. 그러니까 관다가, 사실 남자들 같은 경우 관다는 거의 뭐 꼭 뭐 이렇게 동거나 동침을 해서가 아니고 주변에 여자가 많거나 꼬일 수 있거나 접촉할 수 있는 경우가 많다, 이렇게 얘기가 되는 거예요. 제가 백오십 명 중에 백오십, 남 통합 백오십 명 중에 구십 퍼센트가 아니까 그러니까 백 명, 백 명 정도가 여자인 집단체에서 내가 일을 했다고 했잖아요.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여자가 많은 동네에서 일을 하거나 그 사람들하고 열, 이렇게 연, 연결이 됐거나 이런 형태가 되는 거죠.
저도 관다인데 백육십 명의 남자들을 하고 사이에서 일을 했어요.
그러니까 그 개념은
예. 그걸로 이게 그 근데 관다는 여자들은 남자를 싫어해. 왜냐면 꺼질까 봐. 그거를 어떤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그게 백육십 명 정도에서
나를 치는 거잖아.
음.
치니까 그걸 차단시키려고 한단 말이야.
그 있는 것 같아요. 관이 하나만 있다 이래 천간에 멋있게.
자, 그, 그 남자가 여자를 만나요, 여자가 남자를 만나요, 뭐 이런 개념도 그게 그냥 전생에서 만나야 됐던 사람이든 갚아야 되는 돈이든 이 개념 때문에 만나고 헤어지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이제 이런 얘기를 해요. 여자가 빠지면 모든 걸 다 갖다 바친대요. 뭐 재산이고 뭐 갖다 바친다 이렇게 얘기를 해. 근데 그거는 역으로 생각하면 전생에 빚졌던 거, 이 사람한테 빚졌던 거 갚아주는 거야. 남자가 빠지면 옷 사줘, 뭐 사줘 막 들이대잖아. 지금 내가 손해 보는지도 모르고 갖다 퍼주고 앉았는 거야. 그 뭐 누, 누구 얘기하니까 하다못해 집에 있는 밥그릇까지 갖다 준다 그래가지고 내가 웃었는데 그 정도로 한번 빠지면 그렇게 된대. 그거는 뭐냐면 어, 그 전생에 어떤 갚아야 하거나 줘야 할 주정관계에서 갚으러 왔기 때문에 이제 그거를 그 계산이 다 끝나면 그때는 헤어진다는 거야. 이해했죠? 그러니까 바람을 폈을 때 어떤 그런 개념 속에서도 우리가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다 이거죠.
죽을 때까지 가- 다음 생에도 갚는 거. 올해 아니 이번 생에 끝내야지.
음,
아니 근데 안 나가는 거 보니까 아직 빚이 나.
음, 이거가 오늘은 이제 기묘일인데 기토가 이게, 이게 기유일이, 기유일이니까 기유일. 그럼 기토가 이거 한번 수업을 한 건데 기토는 뭐라 그랬죠? 이건 먼지다 이랬죠. 먼지다, 땅이다 이렇게 했죠. 땅이다, 땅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먼지다, 땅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기토가 이게 음이라 착하다 이렇게 했죠. 착하다. 기토는 뭐냐? 먼지다. 착하다. 기록할 기자라 기억을 잘한다. 그 다음에 기록을 잘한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것 같아요.
말도 잘하고.
음. 근데 심성은 착한데 고집은 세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고집은 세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 다음에 봄철의 기토는 봄의 그 땅은, 땅은 어떠냐면 막 날리니까, 날리니까 뭐야? 역마가 있어요. 이렇게 얘기했죠. 역마가 있다. 이렇게 얘기했죠.
그리고 여름의 기토도 어때요? 여름의 기토도 물에 흔들리니까 이것 또한 역마다 이렇게 했죠. 어, 한 곳에 있기가 머물기가 어렵다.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한 것 같아요. 그리고 기토는 겨울입니다. 가을, 겨울입니다. 겨울, 어, 가을입니다라고 얘기하면 이건 뭐 그냥, 그냥 땅이니까 얼어있는 땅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겨울토입니다라고 했을 때는 이게 얼기 때문에 뭐냐, 뭉쳐서 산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래서 겨울에 기토입니다라고 하면 같이 뭉쳐서 삽니다. 식구들끼리 같이 삽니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것 같아요. 그리고 토일주나 무토나 기토나 똑같이 뭐라 그러냐면 애정사에 대해서는 약간의 이제 남자들 같은 경우는 이제 욕심이 있거나 아, 뭐 열 명의 여자도 다 흡수를 한다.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한 것 같아요. 그죠?
또 목이 말라서 그래.
자, 그러면 이제 이런 이론을 자꾸 기억을 해 두시면 사주 볼 때 상당히 편해요. 기토가 예를 들어서 어, 사월, 그러니까 여름이다, 여름. 여름의 땅은 뭐가 필요하냐? 반드시 수가 필요하다. 수가 필요하고 목을 키워야 되니까 뭐가 필요하냐? 반드시 병화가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했죠. 화가 필요하고 수가 필요하고, 근데 수가, 수를 생해주는 경이나 경신금이 있으면 좋겠죠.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금이 있고 수가 있고 목이 있으면, 화가 있으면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고, 이게 천간에 뜨는 게 더 좋고, 천간에 없으면 지지래도, 지지래도 우선적으로 필요한 게 뭐냐? 수다. 수가 있으면 좋다. 수가 없으면 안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만약에 토, 그냥 토다, 그냥 토다 하다라고 하면 이게 뭐냐? 토다 하면 이건 스님이에요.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한 것 같아요. 토다 하면 스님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한 것 같아요. 그렇죠? 토다 하면. 토끼리 있으면 그냥 스님이야 라고 얘기하고, 또 하나 뭐냐면 토일주인데, 토일주인데, 기토일주인데 겨울입니다 라고 얘기하면 이것 또한 뭐야? 겨울이면 목도 먹고 뭐 자라는 것도 없으니까 이 팔자도 좋은 팔자는 아닙니다. 이렇게 그것도 스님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것 같아. 토일주들은 그렇게 보시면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토는 반드시 지지에 하다못해 수가 있거나 금이라도 있어야 먹고 사는데 하자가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토가 기토일주가 예를 들어서 그럼 임수가 좋냐 계수가 좋냐라고 따지면, 임수가 오면 이건 밭인데, 밭인데 임수가 닥치면 이게 더, 이게 뭐야? 홍수가 나니까 임수보다는 뭐가 좋다? 계수가 좋다.
계수는 뭐야? 하늘에서 내리는 비고 임수는 바닷물이에요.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러면 기토일주 입장 속에서 돈 욕심을 넣어내면 안 됩니다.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수화, 그러니까 수화가 있어서 음양의 조화가 이루어졌을 때 토일주들은 간혹 부자가 많다. 왜냐, 이렇게 숨기는 기질이 있어서라고 얘기하고, 토일주들이 보통 비밀이 많아요. 이렇게도 얘기하죠. 비밀이 많아요. 이렇게도 얘기해요. 왜 토는 내가 지난번에 못한 것 같은데 숨기면 모른다 이렇게 얘기하고, 토일주 같은 경우에는 진술충미를 까면 안 좋다. 왜냐하면 땅이 무너지니까 이렇게 얘기를 한 것 같아. 이해했죠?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을유의, 을유의 뭐야? 신사의, 신사의 기유의,
저도 저도 저기 진술충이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예?
무토는 진술충이가 있으면 안 된다고 제가 이제 그렇게 했는데 기토도 마찬가지예요.
기토도 마찬가지야. 예. 진술충미 있을 경우에는 조금 좋은 형, 형태는 안 돼요. 기유에 그 다음에 을해요. 이런 사주가 있다 그러면 이 사주는 사월 달에 뭐가 있어? 임수. 이것 때문에 산다 이렇게 얘기하고, 사월 달에 사월 달에 기토, 꽃이 핀 상태예요 이렇게 볼 수 있잖아요. 이해했죠? 사월 달에 꽃이 핀 형태에 뭐냐면 이거 화가 오면 좋고 그 다음에 해수가 있으니까 괜찮아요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어서 기토에 뭐가 관이야? 얘가 관인가? 지방의 관리사주래요. 이게 어떤 지방의 관리사주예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선생님은 뭐야? 그냥 동그란 고구마예요.
생김도 그래.
그럼 토야. 이 사람 토야. 그러면 토를 만나면 좋지요. 내가 그렇게 얘기를 해. 화도 좋네요. 이렇게. 목은 불편해요.
아,
목을 만나면 안 된다. 예. 목을 만나면 피곤하다. 이렇게. 목을 만나지 마라. 그분이 토야. 내년에 화가 와. 나쁘진 않다. 이렇게 됐죠. 근데 완벽히 이루어진 토야. 또 화가 또 들어와. 건강이 나빠져요. 이렇게 되는 거지. 난 이만큼이면 동그란 고구마로 만족한데 또 화가 들어오면 문제가 생기는 거야. 그리고 화생토가 되면 나한테 식상이 문제가 생기는 거죠. 이해했죠? 그러니까 뭐냐. 내년은 건강을 조심하세요. 이렇게 얘기가 되는 거지. 그리고 나서 이제 신금을 딱 이렇게, 그리고 나서 신금을 본다 이거죠. 그리고 선생님은 오 단이야. 그야말로 짧은 사람이야. 목도 짧고, 목도 짧고, 이게 몸 짧고. <laughs>
나 얘기했다가
너, 너덜너덜해지는 것 같아. <laughs> 오단이 짧아.
아, 길잖아.
아,
허리만 짧을 뿐이지.
이것도 있을 수 있어.
그러니까 오단이니까 부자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부자. 어.
부자다.
오 단만 부자예요?
오단은 부자야. 대표적인 경우로 이병철이가 오단이잖아. 이병철인가 누구 그 돈병철이 그 사람이 목도 들어가고 그럼 거북이상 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그 사람도 대표적으로 오단상이야.
아,
오단. 오단. 짧은 상이야.
아,
그러면 이제 자 뭐냐면 눈도 좋고 다 좋아. 눈썹을 이렇게 이렇게 흐른단 말이야.
음, 일자.
그랬잖아. 일자야. 그러면 이기적인단 말이야.
아, 그래 동그랗게.
음, 이기적이다. 그리고 고집이 대단히 세다.
그건 맞.
내 멋대로 산다. 귀가 뒤로 자빠졌는 형태야. 이렇게 보면 누구 말 안 듣는다. 네 멋대로 산다. 이렇게 되는 거지.
아, 어, 자기 주장 강한 거야, 기기.
그렇죠?
언니들 닮으면 안 되겠다.
그리고 토는, 코는 작은데 화가, 양쪽에 화가 크단 말이야. 볼이 좋단 말이야. 그럼 바쁘게 산다. 엄청 순간적으로 욱할 수 있다. 한번 화나면 무섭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냥 이렇게 들어왔을 때 이렇게 보고서 이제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죠? 그 오늘, 그리고 뭐, 뭐죠? 이렇게, 이렇게 왔으니까 기후, 기후와, 기후, 이렇게, 기후날 왔잖아. 내가 별걸 다 가르쳐 준다. 그러면 토가 왔잖아. 사람 때문에 문제냐. 이렇게 되는 거지. 똑같은 토가 왔으니까. 무토냐, 기토가 왔잖아. 기토, 어, 기토날 토가 왔어. 사람 때문에 문제냐, 아니면 돈 때문에 문제냐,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야. 비겁이 들어와서 돈이 나가니까. 이해했죠? 토금에 식상을 깔고 들어왔으니까 너 일하는데 문제 있냐, 이렇게 따진단 말이야. 오늘 기운날이니까. 이해했죠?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니까 얼굴 보는 순간,
가보, 가보같이 이렇게, 이렇게 목상이잖아.
어, 어.
그럼 오늘, 그러면 돈 때문에 온 거야, 이 기토가
<laughs> 어쨌든, 아, 목사.
선생님 아까 그 친구도 기토예요.
아, 그 사람도 기토예요? 그 사람은 키가 크잖아.
네.
엄청 커요.
목상 같이
그건 그냥 목이야.
아, 그 친구도 목이에요.
네.
기묘일주예요.
아, 그냥, 그냥 목이에요. 이렇게. 그러면 목이니까, 오늘 목이죠.
돈 때문에 온 거야.
목, 목, 목이, 뭐가 뭘 갖고 왔어요? 기토 왔으니까. 여기 기유날 왔으니까. 기토는 뭐야? 돈이냐, 일이냐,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네요. 돈이냐, 일이냐. 그리고 무언가를 뭐야? 아, 목이 왔으니까 뿌리 내릴 곳을 찾네. 이렇게도 얘기하는 거죠. 이해했죠? 목이 왔는데 토날 왔어. 그러면 얘가 얼마나 그래? 뿌리 내릴 장소를 찾냐, 일할 곳을 찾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지. 이해했죠? <laughs>
거기다가 이걸 갖고 왔으니까
어. 이, 이렇게 이제 이렇게도 본단 말이에요.
그 상을 자체를 보고 돈을 나를 보고.
어, 상을 딱, 어, 나를 보고서 육친을 다 내부적으로 이렇게도 돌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냥 대충, 아, 그러네요. 그렇게 얘기하면, 그렇다고 하면, 그러면 이제 구성 숫자, 중공 숫자 딱 보고서 이제 던지기 시작하는 거지.
오늘 칠 일이니까.
어, 칠이니까 돈이냐, 뭐 그렇게 얘기하고 건강이냐, 이렇게도 얘기를 하는 거지.
그 어제 작년에는 무슨 상이에요?
이, 이, 근데 이런 방법론, <laughs> 이런 방법, 이런 방법론에 대해서는 자기가 많이 풀어봐야, 보고 대적을 해봐야, 그냥 웃으면서 그냥 얘기를 하는 거, 웃으면서 그걸 뭐, 그냥 강하게 얘기할 건 없고, 그냥 지나가는 투로, 돈 때문에, 돈 때문에, 그거, 그, 충, 충청도 여자라 그러면 충청도 여자 수박 팔 때 얘기 뭐냐.
나는 토성이라고 그랬어요. 음, 심리학이라서.
그럼 사기 싫으면 말아야 때려쳐요. 뭐 이런 것처럼. <laughs> 비참 뭐 그런 것처럼 대충 지나가는 투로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강하게 하지 말고. 그러면 거기에 다 걸려들어서 얘기를 하게끔 돼 있죠.